일단 제가 서서 한번 운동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일단은 운동에 대한 방법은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 첫 번째 해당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첫 번째는 그 가볍게, 어, 가볍게, 첫 번째는 가볍게 움직이는 건데요. 어깨를 그냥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위아래로. 그러니까 관절의 가동성을 좋아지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만일에 건염이 걸리신 분이든 오십견이 걸리신 분이든 안 되는 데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어느 정도까지 가면 아, 아파서 안 된다는 그런 부분이 있을 건데 그냥 거기까지만 가볍게 움직이시는 겁니다. 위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아, 앞뒤로 움직이시는 거죠. 앞뒤로. 그러니까 옆으로 갔으면 이런 모습이라고 하면 이렇게 앞, 앞으로 이렇게 많은 형태로 앞으로 회전시키는 큰 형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아니면 뒤로 가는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크게 크게 원을 그려주는 형태를 위아래로 했던 게 첫, 첫 번째였으면 그 다음에는 앞과 뒤로 가는 형태를 움직여주는 것이 두 번째가 될 것이고요. 세 번째는 어, 기구를 이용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물병과 같은 어떤 그런 무게가 있는 뭐 가벼운 아령도 좋고요. 이런 것이 있다고 치면 이렇게 테이블 같은 데 잡고요. 이 왼쪽 어깨가 지금 오십견, 오십견 또는 건염이 있다고 치면 요 무게만큼 이렇게 딱 팔을 이렇게 떨구는 겁니다. 떨어뜨려 갖고요. 회전을, 회전 운동을 시키는 겁니다. 좌우로 이렇게 크게 원을 그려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돌려주시는 거죠. 만일에 오십견 환자분이라 그러면 안 되는 동작보다 조금 더 갈 수 있게, 더 움직일 수 있게 돌리셔야 되는 것이 맞고요. 이분처럼 석회성 건염인데 어느 정도 단계까지 아픈데 더 뭔가 조금 더 약화된 느낌이 있다, 통증이 많다, 그럴 경우에는 딱 되는 데까지만 돌리시면서 꾸준한 치료받고 계속 그까지만 움직이시면 하다 보면 점점 이 범위가 늘어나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월 클라이밍인데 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는 이게 앞에 제 앞에 이렇게 벽이 있다고 치면 왼쪽 팔이 이렇게 오십견이라고 치면 만세해보라 그러면 이렇게밖에 안 될 거, 안 될 겁니다. 또는 회전근개 건염이라든가 지금 석회 건염이 걸렸다고 하더라도 이렇게는 절대 될 수가 없고 뭐 이 정도밖에 안 되시겠죠. 보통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방법은 안 되는 팔을 이렇게 대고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대, 어, 잘 되는 팔은 이만큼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치면 안 되는 팔은 여기까지 못 올리고 여기까지밖에 못 올리니까 되는 데까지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하나씩 올라가면서 예, 기어가게 만드는 방법이 월 클라이밍이라는 그런 운동법이 있는데, 요것보다 조금 더 좋은 방법은 사실 만세한 상태가, 상태가 이런 상태가 됐다고 치면요, 그대로 그대로 앞으로 가서 이렇게 딱 벽에다 팔을 이렇게 기대게 되면 앞에 이 상태에 있으면 그 상태에서 그냥 이쪽 안 되는 팔이 이 정도밖에 안 되고 되는 팔이 이 정도밖에 되는데 안 되는 이 상태에서 몸을 앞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앞으로 가주면 팔은 돼 있는 상태에서 몸이 앞으로 가주니까 여기 앞에 있는 어깨 견관절이 그만큼 늘어나겠죠. 그렇죠? 이렇게 늘어나는 형태를 주면서 스트레칭 해주는 겁니다. 이게 오십견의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늘어나는 방법이고요.
아예 석회성 건염이 되어 있는 분 같은 경우에는 너무 세게는 밀지 말고 그냥 가볍게 살살살 움직여주면서 이쪽 팔이 안 올라가는 이쪽 팔을 조금씩 조금씩 앞에 늘어붙어 있는 약화되어 있는 그 인대나 건을 늘려주는 형태로 운동해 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은, 마지막 하나의 운동법은 이제 그 어쨌든 안 되는 팔들은 안 되는 팔들은 어 팔을 이렇게 딱 붙인 경관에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외회전시켜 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외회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되는 되는 팔들은 이렇게 이 정도 각도까지 되는데 안 되는 팔들은 절대로 이게 될 수가 없죠. 이거는 특히 오십 견에서는 가장 강력하게 나타나는 문제고, 그냥 석회성 건염이라 그러면 사실 이건 해당 사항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같이 그냥 첨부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정증의 오십견이라 그러면 백 퍼센트 이것이 되지가 않습니다. 석회성 건염 같은 게 아파도 어느 정도 되기는 하겠죠. 그런 경우에 이렇게 이런 수건 같은 걸 이렇게 이렇게 수건 준비하셔갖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준비하셔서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시면 이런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팔을 이 잘 되는 팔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끌어올리게 되면 이 팔이 절대 안 올라갈 겁니다. 근데 억지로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살살살 수동적인 스트레칭 할 수 있도록, 살 수, 수동적인 스트레칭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어, 팔의 운동법이 그, 어, 조금 더 어, 견관절의 가동성이 떨어지는 부분에 운동법이 어, 조금 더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 알려드렸습니다. 네.